안녕하세요. 아티스트의 땀과 노력이 마침내 대중의 사랑으로 보상받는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대한민국 연예계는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터입니다. 매일같이 수많은 스타들의 이름이 대중의 관심과 소통이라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브랜드 평판이라는 차갑고 무자비한 디지털 거울 앞에 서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 거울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충격적인 결과를 비췄습니다. 초대형 드라마의 주인공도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케이팝 아이돌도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왕좌의 도전자들을 모두 제치고 새롭게 등극한 왕의 이름, 바로 낭만 보이스 가수 김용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이 단순한 순위 변동이나 이변이 아닌 오랜 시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아티스트와 그의 곁을 강철처럼 지킨 위대한 팬덤이 함께 만들어낸 경광스러운 반란임을 증명해 보이고자 합니다. 과연 그는 어떻게 이 기적과도 같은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큰 자부심과 감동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으로 그의 위대한 승리를 함께 축하해주세요. 또한 마침내 정상에 우뚝 선 여러분의 아티스트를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상품 링크를 통해 그 따뜻한 마음을 직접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충격적인 이변. 김용빈, 변우석 데이식스 모두 제치고 팔월 라이징 스타 브랜드 평판 일 위 등극. 데이터가 증명한 김용빈 신드롬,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관계의 승리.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라이징 스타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 결과는 대한민국 연예계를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수많은 톱스타들의 이름 사이에서 가장 높은 왕좌를 차지한 이름은 바로 가수 김용빈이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한 달간 측정된 육천육백오십팔만여 개의 천문학적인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소비자의 온라인 활동을 정밀하게 분석하여 스타의 현재 시장 가치와 대중적 영향력을 가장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의 뒤를 이어 신드롬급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배우 변우석과 역주행의 아이콘 데이식스가 각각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은 김용빈의 일 위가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합니다. 그의 승리를 증명하는 데이터는 놀라움을 넘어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김용빈의 브랜드 평판 지수는 삼백오십이만 삼천사백칠십일로 불과 한 달 전인 칠월에 비해 무려 사십구 점 육이 퍼센트라는 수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 기적의 본질을 파헤치기 위해 세부 지표를 들여다보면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타의 화제성을 나타내는 미디어 지수 역시 훌륭했지만 그의 점수를 폭발시킨 진짜 엔진은 바로 소통지수 백오십구만 사천이백오십구 와 커뮤니티 지수 백삼십만 삼천구십오 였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의 일 위는 거대 방송사나 언론사가 만들어준 만들어진 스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이 직접 온라인 팬카페와 커뮤니티, 에스엔에스에서 그에 대한 글을 쓰고 댓글을 달고 그의 영상을 공유하며, 즉 자발적이고 열정적인 소통을 통해 직접 왕좌에 올려놓은 진정한 의미의 풀뿌리 스타라는 것입니다. 변우석의 미디어 지수가 사십오만 점대였던 것에 비해 김용빈의 소통지수는 백오십구만 점을 넘었다는 것은 미디어가 변우석에 대해 이야기할 때 대중은 김용빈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기적을 만든 엔진, 강철 팬덤 용아리와 진심이 담긴 활동. 그렇다면 이 폭발적인 소통과 커뮤니티의 힘은 과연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그의 곁을 강철 방패처럼 지키는 공식 팬클럽 용아리가 있습니다. 김용빈의 팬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매일같이 그의 노래를 스트리밍하고 투표 앱에서 투표하며 그의 기사에 응원의 댓글을 다는 전략적인 서포터이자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알리는 영상과 이미지들을 직접 제작하여 퍼뜨리는 창의적인 콘텐츠 크리에이터에 가깝습니다. 팬카페는 단순한 친목 공간을 넘어 김용빈이라는 브랜드를 함께 키워나가는 디지털 야전사령부와도 같습니다. 특히 팔월 한 달간 김용빈의 진심이 담긴 활동들은 이 강력한 엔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엠비씨 복면가왕 출연이었습니다. 낭만시인이라는 가명으로 무대에 오른 그는 트로트가 아닌 애절한 록 발라드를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며 판정단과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방송 직후 해당 영상 클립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김용빈의 재발견이라는 찬사와 함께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이 바이럴은 그의 첫 단독 콘서트 발표 소식과 맞물려 더욱 큰 시너지를 냈고 티켓 오픈 오 분 만에 전석 매진이라는 기록으로 이어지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한편의 성장 드라마, 트로트 신동에서 상처 입은 낭만객으로, 그리고 마침내 왕으로. 김용빈의 브랜드가 이토록 강력한 힘을 갖는 이유는 그의 음악과 활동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서사 자체가 한편의 감동적인 성장 드라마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십 대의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지만 성장통과 함께 찾아온 긴 무명 시절은 그에게서 많은 것을 앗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노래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무대에서 때로는 생계를 위해 다른 일을 병행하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목소리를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오디션 무대를 통해 다시 대중 앞에 섰을 때 그는 더 이상 마냥 어리고 귀여운 신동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시련의 세월이 남긴 깊은 상처와 회한, 그리고 그것을 이겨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단단한 낭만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대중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인생의 쓴맛과 단맛을 모두 아는 진짜 어른이 되어 돌아온 그의 모습에 열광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그의 인생 자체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의 상처받은 삶을 위로받았습니다. 이처럼 역경을 딛고 일어선 그의 감동적인 서사는 그 어떤 화려한 마케팅보다도 강력한 브랜드 스토리가 되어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결정적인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라이징 스타를 넘어 붙박이별로 김용빈의 시대는 이제 시작이다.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이번 브랜드 평판 일 위는 결코 우연히 터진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티스트의 꺾이지 않는 의지와 그의 곁을 지킨 팬덤의 위대한 헌신, 그리고 그의 진심 어린 서사가 마침내 대중의 마음과 시대의 요구에 응답하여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라이징 스타라는 타이틀은 이제 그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대한민국 연예계의 중심에 흔들림 없이 빛나는 붙박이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일 위 등극은 앞으로 그에게 금융, 건설, 식품 등 높은 신뢰도를 요구하는 분야의 광고 모델 제의는 물론 대형 콘서트 투어와 방송 프로그램의 메인 엠씨 자리까지 더 넓고 높은 세계로 나아가는 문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막 자신의 진짜 전성기를 열기 시작한 김용빈. 그가 앞으로 또 어떤 감동의 무대와 진심 어린 이야기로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들지, 그의 빛나는 미래를 기대하고 응원하는 것은 이제 우리 모두의 큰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브랜드 평판킹의 자리에 오른 가수 김용빈. 그의 수많은 매력 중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은 입덕 포인트는 무엇이었나요? 그의 다음 활동으로는 무엇을 가장 기대하고 계신지 여러분의 애정 어린 의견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의 빛나는 여정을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